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사진작가 정서영입니다. 네, 오늘부터 아, 사진을 가지고 아, 성경을 보는 재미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어, 순서로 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내산에 관해서 아, 우리가 서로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 지금 옆에 아, 보이는 사진이 아, 시내산 정상에서 아, 찍은 사진입니다. 아, 여기를 어떻게 가느냐. 이 시내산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지 지금부터 약 삼천오백 년 전에 아, 출애굽을 해서 홍해를 거쳐서 쭉 예, 마라를 지나서 예, 도착하는 곳이 시내산인데, 아, 출애굽을 해서 약 구십 일 만에 여기 시내산에 도착했습니다. 이 시내산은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면은, 어, 모세가 아, 떨기나무, 그러니까 불타는 떨기나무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자로 부름을 받은, 아, 그런, 아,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하고, 또 모세가 여기서, 아, 사십 일, 아, 동안, 아, 여기 금식하면서 올라가서 하나님께로부터, 아, 십계명을 받은, 아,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대단히 성경적으로 굉장히, 어, 뜻있는 장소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어, 호렙산이라고도 나와 있는데 그 호렙산이 바로 이 시내산입니다. 아, 여기는 이제 정상인데 여기를 가기 위해서는, 아, 이집트 쪽에서 갈 수도 있고, 네, 이스라엘 쪽에서도 갈 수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쭉 밑에 내려가면은, 아, 성 캐더린 수도원이라고 있어요. 그 성 캐더린 수도원에서 출발해서 이 정상까지 올라오는데 약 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로마 황제가, 아, 순교자, 아, 캐더린을 기념하는 의미로 세운 그런 수도원인데, 지금 천사백 년, 천오백 년이 지났지만은 그대로 지금 잘 보존되어 있는, 아, 그런 수도원입니다. 주 삼백 년경에 그 성 캐더린, 캐더린 수도원 안에서 신구약 전체 사본이 거기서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그, 어, 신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고 성경 역사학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지역이죠. 거기가 성 캐더린 수도원이 성경 사본을 찾아서 당연히 그때는 동방정교회니까 제정 러시아에게 그 황제에게 전달됐겠죠. 근데 그걸 갖고 있다가 천구백삼십삼 년도 구소련이 붕괴되면서 이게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걸 영국에다가 십만 파운드에 팔아버렸습니다. 지금 시내산, 시내산에서 발견되어 있는 이 시내 사본이 지금은 어, 어, 영국의 대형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시내산이라는 이름 자체가 가시나무가 무성한 곳이다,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보면은 이런, 어, 가시 이 나무가 많고, 주변에 밑에는 광야거든요. 광야면 굉장히 이런 나무들이 많습니다. 엉겅퀴 같은 거, 이런 나무 바위 틈에 정말 물 하나 없는 아주 더운데요. 그 더운데도 바위가 뜨겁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엉겅퀴가 가시가 이렇게 있으면서 잘 자라고 있어요. 신기하게도 아, 이런 것도 보게 되고, 정상에 가면은 이제 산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떡 반죽을 해 놓은 것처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막 크게 좀 구름 뭐 이렇게 뭉게구름처럼 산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굉장히 얼른 보기에 물렁물렁한 것 같은데, 아이, 너무 딱딱하고 굉장히 가보면은 아주 험난한 바위입니다. 굉장히 날카로워요, 표면이. 아, 그런 산이 시내산입니다. 전 세계에서 오는 많은 그 순례객들이 카메라를 들고 일출을 찍기 위해서 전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시내산에 와서 일출을 보고 있다는 그 자체가 너무 신비스러울 정도로 굉장한 됩니다. 여기가 참 전 세계를 다니면서 일출 사진 많이 찍었는데 이 시내산 일출은 좀 달라요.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수여받았던, 부여받았던 그야말로 거룩한 성산이죠. 예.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는요, 어, 우리 기독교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기독교, 천주교, 유대교, 이슬람교, 어, 우리가 보면은 사 대 종교에 관계되어 있는 사람들이 다 이게 방문할 수 있는, 어, 찾아오는 그런 굉장히, 어, 참 신성시된 그런 장소라고 보면 됩니다. 모세의 발자취를 한번 따라가 보자 하는 겁니다. 따라가서 정말 정상까지 올라가서 아침에 해 뜨는 그런 것을 보고, 아, 우리 약 삼천오백 년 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수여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게 하시고 하는 그런 여정을 한 번 더 생각하는 그런, 그런 의미를 여기서 갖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으로 율법을 받은 장소죠. 아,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아, 우리 이 자리는 뭐 우리가 분명히 한 번은 아, 가서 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한 번 더 경험하는, 그 체험하는, 우리가 뭐 실제, 어, 그게 바로 어떤 체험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간접적으로 그런 체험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자, 오늘은, 음, 시내산에 관해서 제가 조금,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